제오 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큐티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무섭게 때리셨다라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무엇을 그렇게 무섭게 때리십니까? 자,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손으로 우상을 무섭게 때리십니다.
자, 오늘 일 절 이 절의 말씀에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블레셋이 전리품으로 법궤를 빼앗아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법궤를 그들이 섬기는 신전 안에 다곤신 곁에 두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왜 법궤를 부수지 않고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이 당시 이방인들의 신앙은 유일신 신앙이 아닙니다. 이들은 여러 신들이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자신들은 다곤을 숭배하지만 이스라엘의 신도 가져다 놓으면 자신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아주 지극히 기복적인 생각으로 그와 같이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 세상 사람들이 급한 일이 벌어지면 아, 기도한답시고 예수님, 부처님, 뭐 성모 마리아님, 마호메트님 하면서 아무 신이나 다 찾지 않습니까? 그냥 딱 그런 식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다곤신 옆에 법궤를 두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 삼 절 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들이 법궤를 신전에 가져다 놓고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까 이 다곤 신상이 법궤를 향해 땅에 엎어져 있었습니다. 우연이겠지 하고 다시 세웠는데 그 다음 날에도 똑같이 엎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머리와 손목이 끊어져 몸뚱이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간밤에 블레셋의 우상을 그분의 손으로 쳐서 넘어뜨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진노하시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이죠. 그래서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이죠. 또 고린도후서 육 장 십오 절의 말씀에 그리스도와 벨리엘이 어찌 조화되리요 라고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기독교 신앙은 유일신 신앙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 분명히 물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섬기는 유일신앙이 맞습니까? 아니면 나의 필요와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곁에 다른 우상을 가져다 놓고 섬기고 있진 않습니까? 아, 정말 기가 막힌 것은 연말연시 혹은 입시철 같은 중요한 시기가 되면 그렇게 점집에 교회 집사님, 권사님, 심지어 장로님들까지 찾아와서 문전성시를 이룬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귀신 앞에 절하는 분들은 도대체 이 하나님의 엄중한 진노를 어쩌려고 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 새롭게, 에, 새롭게 하소서를 진행하는 이 주영훈 집사님이 과거에 자신도 점집에 갔었던 이 솔직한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 많이들 아시다시피 이분이 목회자 자녀죠. 그런데 그가 과거에 심적으로 굉장히 힘든 일이 생겼는데 아무리 기도를 해도 답을 얻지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 마음에 빨리 해답을 얻고 싶어서 평소 알고 지내던 분이 소개시켜준 점집을 찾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난생 처음으로 점집에 찾아가서 무당이 있는 방문을 열었는데 아, 그 안에 우리가 평소에 티비로만 봤던 제사상이 차려져 있고 또 신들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벽화들이 가득하더랍니다. 자, 그런데 그 방 안의 광경을 보는 순간 무언가 큰 힘이 이 집사님을 퍽 치며 밖으로 밀쳐냈습니다. 그리고 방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한 채로 땅바닥에 주저앉아 계속 구토를 했다는 것입니다. 안에서는 무당이 나도 교회 다녔었다고, 나도 하나님 믿었었다고 그러면서 계속 들어오라고 손짓을 하는데 끝내 알 수 없는 힘에 막혀서 헛구역질만 하다가 도망치듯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그렇게 점집을 나와서 다시 차를 타고 돌아가는데 빨간불에 신호가 걸려 차가 서 있는데 환한 대낮에 갑자기 택시가 달려와서 이 주영훈 집사님의 차 뒤를 그대로 들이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 점집에서 알 수 없는 힘이 나를 밀치고 구토했던 것, 또 이런 백주대낮에 차가 들이받은 것, 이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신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의 자녀가 우상숭배의 길로 가는 것을 그의 엄중한 손으로 치시, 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태신앙이다, 목회자 자녀로서 틀림없이 하나님을 믿었던 이 조영훈 집사님이 왜 아닌 걸 알면서도 점집에 갔겠습니까? 여러분, 방금 그분이 고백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문제가 생겼는데 해답을 얻지 못하니까 답답한 마음에 빨리 답을 얻고 싶어서 찾아갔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기복신앙의 한계입니다. 기복신앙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모습이 지금 사 장에 이어 오 장에서도 계속 나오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한다면 문제의 해결이 아닌 해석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이 문제와 사건을 통해 내 속의 죄와 욕심을 회개하며 잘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데도 기복으로 하나님을 믿고 섬겼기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곁에 다른 신을 두면서 오로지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신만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말씀을 통해 우상의 무가치함을 보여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언약궤를 빼앗기게도 하시고 다곤의 신상을 부서뜨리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멸시당하는 것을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의 성전을 다시 점검하셔야 합니다. 정말 내 마음의 성전에는 오직 하나님만 계십니까? 혹시 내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 곁에 다른 우상을 밀어놓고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성공의 다곤, 출세의 다곤, 부의 다곤, 건강의 다곤, 남편의 다곤, 아내 다곤, 자식 다곤, 이렇게 하나님 곁에 두고 나에게 행복을 줄 것 같은 우상들을 닥치는 대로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엄중한 손이 나를 치는 사건이 오더라도 놀랄 것이 없습니다. 남편이든 아내든 자식이든 돈이든 건강이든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 그 어떤 것이라도 여러분의 신으로 삼아 하나님 곁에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반드시 엄중한 손으로 그것을 쳐서 깨트리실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섬깁니까? 무조건 복을 받으려고 내가 세우고 섬기고 있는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또 나의 구원을 위해 반드시 우상을 쳐서 깨트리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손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을 치십니다.
자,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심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그랬습니다. 자, 지금 다곤과 하나님을 함께 섬기려던 블레셋에 하나님의 엄중한 손이 임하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들 가운데 죽는 자가 일어나고 죽지 않은 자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도대체 왜 인간은 끊임없이 우상을 세우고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상의 본질은 결국 내 욕심과 기대를 형상화한 것이 그게 우상입니다. 어, 이 다곤 신은 곡식과 다산의 신입니다. 사실 다곤은 인간이 만든, 만든 가짜 신이기 때문에 아무리 숭배해도 그것이 결코 풍년도 다산도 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인간이 자기 스스로 복을 만들 수 없으니 가짜 신이라도 만들어서 그것에 나의 기대와 욕심을 이루어 주리라고 믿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기 기대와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라도 우상 삼고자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인간의 죄된 본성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내 힘으로는 공부로 성공할 수 없으니 자식을 우상 삼아 자식을 통해 공부의 욕심을 이루려고 합니다. 또 내 힘으로는 출세 없으니 능력 있고 돈 많은 배우자를 우상 삼아서 나의 출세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이 우상의 실체를 파고 들어가 보면 우상 중에 최고의 우상은 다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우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헛된 기대와 욕심, 또 세상의 야망이 무너지지 않는 한 우리는 끊임없이 우상을 세우고 그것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상을 보면 궤 때문에 엘리의 가정이 망하고 블레셋은 환난을 겪습니다. 또 그런데 반대로 법궤 때문에 사무엘은 잘되고 다윗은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내가 나의 주인이 되면 심판의 손이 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한 나의 하나님이 되시면 구원의 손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의 죽지 않은 기대와 욕심, 죄와 야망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우상을 꺼내어 내어놓고 깨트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이제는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진정한 예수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손은 심판의 손이 아닌 구원의 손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좋은 학벌을 위해 자녀를 우상 삼고 부를 위해 출세를 위해 배우자를 우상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도 나의 욕심과 야망을 위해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내 죄와 욕심을 회개함으로 심판의 손이 구원의 손으로 변하는 은혜를 힘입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십일월 구일 보석상자입니다. 인생은 각자 절대치의 고난을 안고 살아갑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시며 내 영광을 다른 신에게 빼앗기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러나 여전히 우리 안에 기복의 신앙이 너무나 무섭게 자리 잡고 있기에 하나님도 내 복을 위해 섬기고 나의 행복을 위해 다른 수많은 우상들을 곁에 두며 그 우상 앞에 우상 숭배하는 우리의 악과죄가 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오직 예수의 사람이 되었어. 주의 손이 심판의 손이 아닌 구원의 손으로 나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